자, 위험관리와 보험설계 CFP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위험관리와 보험설계는 이번에 이제 전반적으로 개정이 많이 됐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여기 아마 CFP에 있는 많은 내용들이 FPK로 많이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FPK가 보험설계가 굉장히 보강이 되고 많이 어려워진 것 같아요. 그렇지만 다행하게도 CFP에서는 보험설계가 옛날에는 굉장히 어려운 과목인데 그 중에서 아마 많은 부분들이 보험설계로 내려가고 또 장도 이렇게 적어지고 그래서 오히려 여러분이 보실 때는 전략 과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많이 설렘해졌고요. 또 핵심적인 내용들만 많이 엑기스로 많이 모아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종전에는 보험 설계가 상당히 내용적으로 어려웠습니다. 특히 생명보험이나 손해보험 상품에 대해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개정된 것은 가장 간단하게 원론적인 부분에 많이 그치고 있어서 오히려 여러분이 공부하는데 오히려 합격에 가장 좀 좋은 면이 아니겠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번 보험 설계를 한번 내용을 한번 볼게요. 뭐 장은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1장부터 여러분들 5장까지 되어 있습니다만은 전체를 보는 눈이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1장 이제 위험과 보험을 보시면은 위험관리 프로세스가 나오죠. 항상 제일 중요한 건 프로세스다 이거죠. 그래서 어떻게 1단계부터 6단계 가져가느냐 그 프로세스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기 사망 위험, 상해 질병 위험, 재산 위험, 배상 책임 위험. 많이 들어보신 이야기 그렇죠? 그래서 특히 여러분이 보시면 순수 위험이 보시면은 우리가 순수 위험의 정의는 어떨까요? 우리 A에서 배웠죠? 자, 순수 위험의 정의는 1번 뭐다? 인적 위험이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 겁니다. 그죠? 그럼 두 번째는 뭘까요? 재산 위험이다. 그죠? 세 번째는 뭐다? 배상 책임 위험이다라는 거. 뭐 상식적인 면에서 여러분이 많이 배웠을 겁니다. 참고로 하셔야 될 게 이번 그 CFP 교재는 여러분들이 FK를 공부했다는 전제하로 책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FK에 들어오는 문제들은 한번 언급된 것은 빼버리고 오히려 CFP만 했기 때문에 실제적 출구는 여러분이 FPK도 보셔야 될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그래서 교재를 한번 보시면 1페이지 보시면 차례를 보시면은 일단은 항상 모든 챕터는 1번이 뭐가 있을까요? 위험관리의 프로세스가 나옵니다. 그리고 뭐다? 소위 말해서 순수위험의 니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 거죠. 자, 그래서 인적위험. 그 인적위험 다시 나누면 어떻게 될까요? 조기 사망 위험이 있고, 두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장기 생존의 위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질병에 대한 위험이, 질병과 상해에 대한 위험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실업이 있었다 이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 1장을 보시면은 1페이지, 1장 위험과 보험 1번 위험관리 프로세스입니다. 프로세스가 나오고 2번에는 조기 사망 위험이 2번으로 등장을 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3번은 상해 질병에 대한 위험이 나옵니다. 왜 장기 생존 위험은 안 들어갔을까요? 장기 생존은 은퇴 설계에서 다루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굳이 보험설계에서는 다루지 않았다는 거죠. 3번으로 넘어가서 보시면은 재산위험, 그 다음에 4번은 배상책임. 그래서 1장은 대부분이 어떻습니까? 순수위험에 대한 니즈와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하나의 쉽게 평가 방법에 대한 가 1장에서 다루어졌습니다. 자, 그럼 2장은 볼까요? 사회보험이죠. 사회보험은 뭘까요? 여기서 결국 여기서 흘러던 거죠. 사회보험이라는 것은 국민건강보험은 결국은 뭘까요? 질병과 상해를 해주는 게 건강질병, 국민건강보험이죠. 그 다음에 장기요양보험. 장기요양보험은 사실 보시면은 장기 생존에 대한 뭐 위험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또 산재, 고용보험, 특히 고용보험은 실업에 대한 부분들이 있죠. 그리고 특히 산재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조기 사망 이런 부분에서 해주는 거다. 그래서 특히 2장은 소위 말해서 조기 사망과 쉽게 말하면 질병과 상해, 실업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상품화된 것을 컨트롤했던 부분이 2장이라는 거죠. 자, 3장은 요번에 이제 책이 바뀐 게 3장은 크게 봤을 때 보장성 보험과 과거의 책자는 생명보험과 손해보험을 크게 나눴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는 상품의 구성을 봤을 때 내용이 뭐냐는 거죠. 그래서 보장성 보험과 두 번째는 저축성 보험을 크게 나눴다는 거죠. 보장성을 크게 봤을 때는 생명보험이 있다. 생명보험의 가장 큰 이유들은 뭘까요? 조기 사망을 다루는 게 생명보험이 되겠죠. 두 번째 제3보험. 제3보험은 소위 질병과 상해를 다루는 보험이다. 세 번째 손해보험은 뭘까요? 손해보험은 재산과 배상 책임을 다루는 보험들이다. 자, 그렇게 해서 제3장이 구성되고요. 4장은 저축성 보험이다. 그래서 우리가 알다시피 저축의 목적이다, 이거죠. 그래서 금리형 상품, 투자실적형 상품, 우리가 알고 있는 변액이라든지 유니버설 상품들이고요. 그 다음에 연금보험은 장기 생존에 대한 내용들이다. 그리고 5장에는 생명보험 설계 프로세스. 프로세스라는 것은 실제 이제 여러분이 복합 사례 때 실제 실무적으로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의 개념들요. 그 다음에 제6장 손해보험 설계 프로세스입니다. 손해보험 설계 프로세스도 뭐 최근에 좀 강화됐던 부분은 손해보험 상품의 선택에서 마지막에 이렇게 보강을 많이 한 상태죠. 그동안은 교재에서는 손해보험에 쉽게 말하면 뭐 사례만 나왔습니다만 이제 구체적인 상품의 내용까지도 보강했던 것이 이번 교재의 큰 특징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우리가 전체적인 흐름을 여러분이 아시고 그 다음에 이제 보험을 보는 전체적인, 특히 CFP 시험은 반드시 중요한 게 뭘까요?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오히려 지식형은 오히려 이해 과목이고요. 사례 과목은 즉 항상 과목, 오히려 암기 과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역설적인 이야기인지 모르겠지만 쉽게 말하면 어떻게 이 많은 교재를 다 외워야 될까요? 이제는 교재 자체가 시험 문제가 쉽게 말하면 이해를 하고 그 중에서 맞는 답을 고르는 문제. 그러니까 여러분이 교재에 있는 말의 장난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숨어있는 뜻, 어떤 사람에게 어떤 상품이 중요할까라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응용 문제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그게 바람직한 내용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교재를 보실 때 전체적으로 보는 눈을 가지시기 부탁을 꼭 드립니다. 그래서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솔직히 사례는 어떻습니까? 예를 들어서 왜 이게 기시급이고 기말급이고 왜 이렇게 계산해? 그건 하나의 패턴이라는 거죠. 계산을 그렇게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걸 결국 여러분이 오히려 그렇게 암기에 가져가는 것이 오히려 더 합리적이다 이거죠.
자, 1장 한번 볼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가 전체적인 그림을 같이 그렸고요. 그럼 1장부터 우리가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볼까요? 7페이지 볼까요? 자, 제가 항상 보실 때 중요한 거, 교재는 깨끗하게 보시라는 말씀 드립니다. 교재를 보실 때 쓸데없이 줄을 많이 긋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쓸데없이 줄을 많이 긋다 보면 특히 뭐 여러분들이 사인펜이라든지 무슨 매직으로 하다 보면 나중에 온 동네가 다 빨갛게 됩니다. 그죠? 다 중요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가 중요한 걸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교재는 깨끗하게 보시는 걸 부탁드립니다. 아주 엑기스 되는 부분만 표시를 하고, 혹시 여러분이 보시면 이 교재에서, 이 문장에서는 이게 가장 중요한 키워드다 이거죠. 그럼 그런 문장이 나중에 문제에서는 말을 조금 더 꼬아서 놓을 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항상 중요한 게 뭘까요? 익숙하게 자꾸 보는 습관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인 맥을 보시고 교재에 너무 세밀한 부분은 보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특히 중요한 것은 전체적인 설명을 들으시고 그 다음에 교재도 줄을 그으실 때는 중요한 부분만 줄을 긋는 그런 습관이 필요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7페이지 볼게요. 1절 위험관리 프로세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프로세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프로세스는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1단 6단계는. 단계별로가 중요한 게 아니라 문제가 놓았나 어떻게 놓을까요? 이렇게 사례형이 나올 수 있겠죠. 고객과의 대화이다. FK에서 나왔습니다만은, 자, 이렇게 했는데 단계별로 나열하시오. 그렇게 아주 크게 가장 중요한 문제들이겠죠. 그래서 이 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단계별로 어떤 일을 해야 되는 게 가장 키워드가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문제가 나오면 두 가지가 나올 수 있겠죠. 그냥 사례형으로 고객과의 대화이다. 순서대로 나열하시오. 이렇게 평범하게 나올 수도 있고, 하나는 뭘까요? 지시형으로 그냥 예를 들어서 내용은 안 넣고, 자, 이 단계에 맞는 것을 고르시오. 이렇게 놓을 수도 있겠죠. 자, 한번 볼까요? 7페이지. 자, 1절입니다. 위험관리 프로세스.